여기 전라남도 해남입니다. 땅끝 마을로 잘 알려진 해남군입니다. 그 해남에 오시면 매일시장, 상설시장입니다. 이 작은 내과가 있는데 천변에 해남 매일시장이라고 해남 주민들의 아주 애환이 서린 그런 곳입니다. 오늘 해남 매일시장 먼저 취재해 보겠습니다. 여기 해남 매일시장 바로 오시면 천일식당이라고 아주 오래된 그 식당이 있는데, 천일식당 바로 옆에 돼지 머릿고기 튀김, 김밥 튀김, 고추튀김, 또 삶은 계란, 떡볶이. 야, 어머니 이거 몇 년 되셨어요?
사십삼 년이요.
사십삼 년. 야, 어머니 올해 연세는 어떻게 되셨어요?
팔십일.
칠십일.
팔십일.
팔십일. 아, 예, 예. 어쨌든 감사합니다. 제가 열심히 홍보해 드릴게요. 예, 장사, 예, 장사 잘 해드리도록, 장사 잘 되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여러 번 찍어갔어요, 나.
예, 오시면 배대열의 세상만사 보고 오시면 좀 친절하게 해드리세요.
감사해요. 네. 다 친절하게 하지요.
예, 우리 손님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아저씨 안녕하세요. 예, 예. 안녕하세요. 예, 이 집 음식 맛있죠? 예, 아주 맛있답니다, 여러분. 여기 해남 매일시장 바로 오시면 천일식당 바로 옆에 있습니다, 여러분. 오시면 막걸리 한잔 하고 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해남, 해남입니다. 해남 땅끝 마을로 유명하죠. 이 해남에 오시면 그 유명한 천일식당이 있고요. 그 매일시장도 있습니다. 매일시장 바로 쭉 올라오시면 한 이백 미터 정도 올라오시면 작은 다리가 하나 있고요. 다리 바로 그 위쪽으로 북쪽으로 여기 튀김 골목이 몇, 가게가 몇 군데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집에요, 아주 지금 아직 뭐 아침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고객들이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. 야, 내 얼굴은 뭐, 예, 또, 자, 이모님 안녕하세요.
떡볶이도 있고. 네.
몇 년 되셨죠?
이십칠 년요.
이십칠 년.
예.
와, 얼굴도 아주 아주 그냥 젊었을 때 한가닥 하셨겠는데, 예, 이십칠 년이나 하셨답니다, 여러분. 여기 해남에 오시거든요. 땅끝 마을 오시거든. 해남읍에 여기 매일시장 바로 북단에 있습니다. 오시면 여기 튀김, 고추튀김, 뭐 오만 가지가 다 있습니다. 새우튀김도 있고요. 순대도 있고 떡볶이, 떡볶이 맛있어 보이죠, 여러분? 자, 이모님, 저 우리 고객님들 오시면 좀 잘해 주실 수 있죠?
네.
예, 더 제가 많은 손님들이 오실 수 있도록 홍보 잘해 드릴게요.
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님 한분 모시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이 집에 자주 오세요?
네.
예, 맛이 어떻습니까?
끝내줘요.
끝내줘요. 야, 끝내준다는 게 대한민국에만 있는 그런 이제 말인데 그게 맛있다는 뜻도 되고 좋다는 뜻도 되고 다양하게 됩니다. 이 막걸리를 한 사발 드시고 계시는데 어쨌든 끝내준답니다. 여러분 다 들으셨죠? 이제 바로 천일식당, 그 유명한 천일식당 앞에 있습니다. 여기 새우튀김. 야, 참 배가 이거 뭐 아주 이 뱃속에서 꼴떡꼴떡 소리가 납니다. 고추튀김, 제 황금손 좋아하는 고추튀김, 김밥튀김. 야, 이거 순대에다가 지금 떡볶이는 이제 막 이제 익기 시작합니다. 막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는데 해남 떡볶이가 또 아주 맛있다고 합니다. 소문이 났어요. 야, 여러분 꼭 오시기 바랍니다. 여기 바로 해남에 오시면 매일시장 약간 북단에 떡볶이 골목이 있습니다. 자, 여기 아주 우리 이모님. 자, 이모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몇 년이나 되셨어요?
꽤 오래됐습니다.
꽤 오래됐습니다. 예, 한 삼십 년 되셨어요?
예, 넘었지요.
삼십 년 넘었답니다. 여러분 이 집도 꼭 좀 한번 들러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고추튀김 이거 한 세 개만 가지시면요, 여기도 되고 막걸리 한 병 그냥 쑥싹 마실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맛있어 보이죠? 아, 참 진짜 여기 뭐 떡볶이 골목, 튀김 골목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. 지금 그 솜씨가 능숙하시네요. 솜씨가 아주 그냥 여러분 보십시오. 지금 반죽에다가, 야, 몇 년이나 하셨어요, 이모님?
한 이십 년 됐네요.
이십 년 정도 하셨답니다. 뭐 이십 년 하셨으면 강산이 두 번이나 변할 정도니까, 자, 김을 탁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잡채를 이렇게 딱 말아서 넣습니다. 그리고 튀깁니다. 얼마나 맛있겠어요. 이 정성이 딱 배어 있으니까 여러분 이 집에 꼭 좀 들러 주십시오. 여기 매일시장 안에요, 이 대 원조 국화빵집입니다. 맛과 추억이 있는 곳. 이모님 몇 년 하셨어요?
저희 어머님이 오래 하시고 저는 이 대째예요.
아, 그러니까 이 대째 총 어머님까지 했어. 몇 년?
어머니까지 하면 사십 년 넘어요.
사십 년이 넘는답니다. 여러분 천구백팔십 년대 초부터 이게 국화빵집을 하셨다고 하네요. 이렇게 지금 삶은 옥수수도 지금 세 개, 세 개 얼마죠?
삼천 원이에요.
세 개 삼천 원이랍니다, 여러분. 그런데 이 옥수수는요, 여러분 이렇게 칼라가 있는 거, 색이 있는 게 폴리페놀이 그냥 노란 거보다 두 배나 많이 들었다는 거 여러분 꼭 좀 기억하시면 좋겠어요.
그리고 국화빵, 국화빵은 몇 개에 얼마죠?
네 개 천 원이에요.
세 개, 네 개 천 원.
네 개 천 원. 하나 드셔보세요.
여러분, 국화빵 여러분 꼭 좀 와서 드시고 가십시오.
하나씩 드셔보세요.
여기 여행 오시는 길이 있으면요, 여기 사십 년이나 하셨다는 분이니까 여기 이 대 국화빵 원조입니다. 맛과 추억이 있는 곳, 저기 해남, 해남에 오시면 매일시장 안에 있습니다. 여러분 꼭 좀 기억하세요. 여기 해남 매일시장입니다. 야, 이거 뭐, 이거는 톳인가요? 예, 톳도 있고, 야, 여기 와, 죽순나물, 여러분 죽순나물, 와, 진짜 군침이 돋, 돋습니다. 여기 고사리도 보이고요. 이건 토란대인가요? 토란대, 도라지. 그 다음에 여러분, 이거는 땅깨인가요?
예, 갈종개.
땅깨. 무슨, 무슨 게 바닷게?
예, 바다 갈종개라고.
예, 바닷게. 바지락 요즘 한참 맛있을 때입니다. 바지락은 오월, 유월이 제철이거든요. 이렇게 살이 아주 통통하게 들어가지고 어머님 손놀림도 아주 그냥 바쁘십니다. 자, 어머니 안녕하세요. 몇 년이나 하셨어요?
<laughs> 창피해서 말도 못하고.
몇 년이나 하셨어요?
오십 년 넘었어.
오십 년 넘게. 예, 오십 년 넘게 이렇게 시장에서 장사하고 계신 분입니다. 여기 오시거든요. 바지락도 좀 사시고, 여기 나물류도 좀 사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
배대열의 세상만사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.